자, 반갑습니다. 멀티서버를 가지고 제가 딱 등장을 했습니다. 멀티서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. 어떻게 사용하냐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숙주예요. 숙주. 녹두를 가지고 숙주를 키웠습니다. 어떤 제품이 여기 멀티서버를 가지고 멀티서버 이 점 오 리터를 가지고 콩나물도 기를 수 있죠. 녹두도 기를, 숙주도 기를 수 있죠. 예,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됩니다. 이름 그대로 멀티서버 이 점 오 리터이기 때문에 안에 조리채까지 내장이 되어 있으면서 조리채를 빼면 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사각볼. 그러면서 겨울에 밥통으로, 밥솥으로 밥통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아요. 우리가 압력밥솥에 밥을 푸고, 예전에 우리가 옛 추억에 양은 밥통이 있었죠. 엄마들이 그 밥통에 밥을 퍼서 아래목에 탁 놔놨는데 그 대용으로 나온 멀티서버가 예, 밥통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으면서 볼로도 사용하실 수 있죠. 그러면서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때 오징어를 데울 수 있죠. 오징어 사실 데울 때 굉장히 불편할 때가 많잖아요. 그런데 여기 멀티서버에 오징어 데칠 때도 굉장히 좋고, 콩나물을 내가 키워서 데칠 때도 굉장히 좋죠. 시금치 나물 데칠 때도 좋죠. 만두 찔 때도 좋죠. 계란도 우리가 여기 계란을 넣고 생계란 넣고요. 전자레인지 칠 분 돌리시면 딱 됩니다. 그러면서 볼에 물을 두 컵 정도 부으시고 이백 밀리리터 정도 부으시고 조리채 안에 계란을 탁 넣습니다. 그러면서 전자레인지 칠 분 정도 돌리시면 계란이 딱 삶아서 나오면서 껍질이 굉장히 편안하게 갈립니다. 그래서 이 멀티서버가 이 점 오 리터인데 우리가 나물을 뽑, 나물을 삶고 계란을 삶아서 뜨거울 때 손으로 꺼내면 좀 뜨겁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뭘로 꺼, 건져? 이 볶음 스푼으로 건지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개 붙이시면 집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집게. 그러면서 계란을 이렇게 하나씩 건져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조리채를 올리셔도 되면서 우리가 나물을 볶을 때 아니면 잡채를 볶을 때 우리 덮을 때 굉장히 좋아요. 그러면서 볶음 스푼도 이렇게 같이 증정이 드리는데 요 멀티서버가 하나가 사만 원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멤버이시기 때문에 삼만 육천 원에 가져가시면서 볶음 스푼을 그대로 무료로 증정이 드리면서 이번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멀티서버 이 점 오 리터 여러분 꼭 득템을 하셔서 내 집에서 콩나물도 길러 보시고 숙주도 길러 보시고 나물도 잘 편안하게 데쳐도 보시는 여러분은 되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